지금 저기 중동에 그죠? 어, 심각하지 않습니까? 저는 어떤, 어떤, 어, 현상이 있을 때 그 근본적인 해법을 늘 생각하는 편인데, 근본적인 해법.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그 아주 힘든 문제들 뭐 하도 많이 나서 다 아실 거예요. 뭐 제가 또 부연 설명할 것도 없는데, 뭐 그 옛날에 영국이 이쪽도 약속하고 저쪽도 약속하고 땅을 주마 영국령으로 그 지역을 통치하고 있다가 어, 일 차 대전 때 우리를 도와주면 니네 이 다음에 땅 줄게. 이쪽도 약속하고 저쪽도 약속하고 뭐 그랬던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떤 면에서 근본적인 해법이 뭘까요? 라고 했을 때 누구든 근본적인 해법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갈등을 근본적인 해법을 찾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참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이 건국하고 난 이후로 지금까지 영토 변화를 해마다 이렇게 쭉 비교해 보면 엄청난 면적으로 팔레스타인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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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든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 겁니다. 그럼 그 자체로서 엄청난 갈등이 있는 거예요. 저는 너무 이상주의자인지는 몰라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갈등 문제에서 가장 근본적인 해법은 그래요. 뭐 우리 유대인, 이스라엘 유대인은 굉장히 그죠? 영민하고 전 세계 리더 국가 아닙니까? 그죠? 그럼 전 세계 어딜 가든 유대인은 경제권을 다 쥐고 있고 특히 미국을 쥐락펴락할 정도의 그런 경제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아프리카든 미국의 일부는 어디 땅 사서 갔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이 중동이 아니라 중동 지역 거기 사람들한테 내주고 어디 땅 사서 갔으면 좋겠어요. 뭐 황당하다는 느낌이 드십니까? 그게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전 세계, 거기가 성지가 있고 이스라엘의 성지가 있고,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전 세계 어디든지 어디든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곳을 나와서 아프리카로 간다고 한들 그 지역이 평화롭고 영구적인 아랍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 그러면 그것만큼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좀 황당한 느낌이 들지 몰라도 그게 근본적인 해법이다. 즉 다시 말해서 근본적인 해법을 찾기가 너무나 어렵다. 제가 근본적인 해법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 앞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번 강서구 보궐선거 이후에 또 분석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분석이 꼭 필요한 이유, 국정원발로 부정선거 이슈가 왜 나왔는지 부분, 그 부분 오늘 말씀드리게 될 겁니다. 우선 지금 제가 정보공개 청구를 해놓은 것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정보공개 청구의 결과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강서구 보궐선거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결과보다는 패턴을 사-, 살펴야 할, 어, 그런 필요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패턴을 살펴야 합니다. 반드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정보공개 청구를 시월 십이일 보궐선거 끝난 바로 그 다음 날 이렇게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기위원회의 발전을, 아 참, 정보공개 청구 지금 하셔도 괜찮아요. 누구나. 그런데 중앙선관위는 일반 행정기관의 정보공개 청구하고 루트가 다릅니다. 중앙, 이거 우리, 어, 이 검색창에서 중앙선관위 정보공개 청구라고 치셔야 거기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정보공개 청구라고 치셔도 괜찮아요. 그렇게 치면 화면이 뜨면 거기서 핸드폰 인증받고 바로 들어가서 청구도 할 수 있고 조회도 할 수 있습니다. 정보 청구 한번 해보세요. 연습 삼아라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제가 시월 십이일 날 이렇게 정보공개 청구를 했, 습니다. 기위원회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실시된 강서구 보궐선거 관련 자료를 요청합니다. 일. 개표 상황표 전부. 이. 이미지 스캔 파일 전부. 삼. 방송 및 포탈에 실시간 제공된 각 투표구 개표 결과 리스트. 이렇게 세 개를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이트에 지금 어떻게 올라져 있냐면요. 저 밑에 처리 중입니다 돼 있죠. 여기에 시월 이십오일까지 기한인 것으로 나타나 있는데, 보통 이제 열흘인데 제가 시월 십이일 날 청구를 했으면 시월 이십일이 아니고 중간에 이제 휴일이 끼니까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이 근무하는 날짜로 열흘이 기한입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오일까지 자료가 저한테 올 것으로 지금 예상은 합니다만, 중앙선관위는 고민이 많을 겁니다. 강서구 개표 상황표 전부를 주는 거는 지난 대선 때도 전국에서 우리가 다 입수를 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텐데, 두 번째, 이미지 스캔 파일 전부, 이건 좀 고민이 될 거예요. 그죠? 이미지 스캔 파일. 이, 저, 그, 음? 전자개표기를 통과해서 나온 파일, 저거를 줄라 그러면 어, 뭐 이메일로 주든 아니면 유에스비에 담아주든 이렇게 해서 담아주는데, 뭐 비용이 얼마가 들든 그건 뭐 비용을 지불하면 되는데, 저 이미지 스캔 파일을 줘야 될 것인지 말아야 될 것인지 내부에서 고민 좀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미지 스캔 파일은 하나의 파일이잖아요. 이미지 스캔 파일을 복사해서 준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파, 소스 파일이 필요한 겁니다. 소스 파일을 봐야 그 이미지가 몇 월 며칠 어디 어디서 생성됐는지, 우리 하다못해 핸드폰으로 카메라로 영상을 찍었을 때 사진을 찍으면 사진을 찍었던 날짜 정보나 이런 것이 데이터 정보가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미지 스캔 파일은 기록이 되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 이미지 스캔 파일을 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방송 포탈에 제공된 개표 결과 리스트. 지금 한 가지 의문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끝판에 와서 뒤쪽에 와서 갑자기 격차가 줄어드는 현상, 그거는 반드시 분석을 해봐야 되겠는데 그 자체, 그 현상 자체만으로 개표 부정이 있다 없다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방송 포탈에 제공된 개표 결과 리스트를 요구했습니다. 만약에 저걸 안 준다 그러면 저거는 뭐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개표 상황표를 입력할 때 위원, 최종적으로, 어, 위원장 사인이, 위원장이 인지한 시간은 나와 있기 때문에 공표, 위원, 각 지역위원장이 공표한 시간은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입력해서, 어, 그러면은 그 데이터가 중앙선관위로 가서 포탈로 가고 방송으로 나가니까 그 순서로 해도 어느 것이 먼저 개표가 됐고 어느 것이 나중에 개표되었는지는 찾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데이터 정리를 할 때 우리가 수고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하도 해봐서 지난 십삼 년 동안 우리가 하도 해봐서 잘 합니다. 우리 글래디에이터님 선수 선수예요. 어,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그렇게 일 잘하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 어, 좀 여담입니다만은 저는 항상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나는, 음, 어, 나 같은 직원 한번 데리고 썼으면 좋겠다라는 웃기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일만 하니까. 예, 그런데 정말, 예, 우리 글래디에이터님 일하시는 거 보고, 아, 그런 분이 있구나 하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저런 거 분석 잘합니다. 예, 그리고 그러, 이러한 데이터를 요청하고 이러한 데이터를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받아서 그거를 분석하는 작업도 없이 부정이 있다 없다 말하는 것 자체가 어, 불성설이고 그거는 미흡하고 모자란 겁니다. 개, 개괄적인 건 지적할 수 있어요. 원론적인 문제, 예를 들면은 고질적인 문제, 투표용지에 일련 번호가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들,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매 선거 때마다 지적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련 번호가 없다 보니 막 떼거지로 표가 여러 장 집어넣어도 상관없고 투표용지 구하는 게 너무나 쉬우니까, 예? 투표용지 구하는 쉬우니까 한 서너 장 같이 묶어서 집어넣으면 몰표가 나오죠. 그런 현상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투표용지에 일련 번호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이런저런 논리로 없애놨죠. 아무튼 지금 이거는 정보공개 청구 내용이 오게 되면 또 추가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뭐 보궐선거는 진교훈 후보가 압도적인 승리를 했고 윤석열 집단의 실정에 대한 응징과 경고가 있었던 거죠. 예, 그런데 스물세 시 오십 분, 밤 열한 시 오십 분이에요. 스물세 시 오십 분에, 어, 격차가 예, 이십이 점 칠오 퍼센트 차이로 앞섰다고 보도가 나와 있어요. 이십이 점 칠오 퍼센트. 그런데 공한 시 이십이 분 보도에는 십칠 점 일오 퍼센트 격차로 낙승했다고 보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 기자가 한 시 이십이 분에 이걸 송고해서 온라인에 떴을 때는 이미 중앙선관위가 발표했을 터인데 아마 그 속보로, 속보로 이렇게 올렸을 테니까 시간차는 그렇게 많이 안, 많이 안 난다고 보더라도 개표가 칠십일 퍼센트, 칠십일 점 육 퍼센트 대 이십이 점 칠오 퍼센트인데 개표가 백 퍼센트일 때 십칠 점 일오 퍼센트 격차라면 오 점 육 퍼센트의 차이가 나는데 이 부분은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된다. 한번 검토를 해볼 겁니다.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혹시 만약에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이번에는 워낙 격차가 크기 때문에 어, 어떤 다른 댓글 조작, 저, 댓글, 댓글 이야기하니까 제가 댓글 이야기했는데 개표 조작이나 미분류표를 통한 이런 조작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어, 이 개표 부정은, 부정선거는 박빙인 구도에서 활짝 꽃이 핀다. 박빙인 구도에서. 그런데 아닌 경우를 발견한 거예요. 언제입니까? 이천십사 년 정몽준, 박원순, 박원순 대 정몽준 지방선거 때 오십일 점 삼십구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여론조사 때부터 격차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도 집중적으로 정몽준 후보에게 유리한 쪽으로 미분류표를 생성시키는 영상을 많이 보셨잖아요. 이번 보궐선거 전에 많이 보셨죠? 그 영상을. 제가 하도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그죠? 이승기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샤인어게인님도 반갑습니다. 네, 많이 보셨잖아요. 그 영상을. 그러니 어, 필요하다면 그렇게 미분류표를 생성하더라라는 사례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번 보궐선거에서 과연 그렇게 했을까? 여론조사 때부터 너무나 압도적인 차이가 났기 때문에 자기 신들이 국짐에서 엎을 수, 뒤엎을 수 있다고 생각은 안 했을 거예요. 그래서 안 했으리라 봅니다. 그런데 어, 이 현상을 놓고 보면 뒷부분에서 이십 퍼센트대 격차가 난 것과 십 퍼센트대 격차가 나는 것의 느낌은 국민이 느끼는 체감의 온도라는 것은 엄청 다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뒷부분에 가서 개표 조작 행위를 했을까라는 부분을 검증해 보겠다는 겁니다. 가능합니다. 검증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정보공개 청구 데이터가 오고 나면 그 부분은 상세하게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혹시라도 자, 이런 거죠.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에 압도적인 차이로 박원순 후보가 정몽준 후보에 비해서 서울시장 선거입니다. 서울시 후보보다 오십일 대 삼십구로 여론조사상에 십몇 프로 이상씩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개표할 때 이렇게 박원순 표를 집중적으로 미분류표로 보내는 영상을 확보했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는 엄연히 이런 기계는 쓰면 안 돼요. 이것 하나만으로도 우리 민주당이 정신 차려야 되는 것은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이 기계는 써서는 안 된다고 고래고래 가음 쳐야 되는 겁니다. 뭐 하는 겁니까? 이런 기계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런 기계를 쓸 이유가 뭡니까? 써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누가 가져가느냐, 어느 공간에서 누가 분류를 하느냐까지도 저 뒤에 보세요. 개표소 한번 벌떡 일어나잖아요. 이 사진 찍는 사람이 항의를 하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네, 이, 이런 기계를 왜 쓰냐고 항의를 따져 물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많, 너무 많이 보셨죠? 앞으로도 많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계를 써서는 안 된다. 이게 정답인 거예요. 원칙입니다. 원칙은 예, 절대로 써서는 안 된다. 이런 기계는. 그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은행 에이티엠기가 저런 거 봤냐고. 예. 만약에 수능 시험에서 채점 일 번을 이 번으로 채점하게 되면 학부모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교육부 가서 불질러 버릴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대통령 선거는 왜 저래도 되느냐 이거죠. 지방선거는 왜 저래도 되느냐 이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 예, 이것도 미분류표를 모으는 또 하나의 방법. 이런 방식이 됐든 이런 방식이 됐든 미분류표를 모아서, 예, 심사집계부에 가서 참관인들이 심사집계부로 가서 이 가져와, 미분류표를 왜 이쪽으로 가져가냐, 이리 가져오시오, 우리가 보는 앞에서 분류하시오 라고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극히 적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십몇 년도 십삼 년 동안 미분류표 관련된 부분을 분석하면서 그 부분을 했다는 사람을 극히 어떤 사람이 있어요. 왜 그리 가져가냐고 내가 붙잡아서 바로 눈앞에 보는데 앞에서 분류하도록 했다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극히 드뭅니다. 왜? 미분류표로 나온 그 공간은 그냥 무효표인 것으로 인식이 되고, 그만큼 우리 진영에서 이러한 개표 참관인들, 참관인들에 대한 교육이 미흡하고 미비하고 그 맹점을 파고든다는 거죠. 전자개표기를 왜 쓰느냐? 저것 때문에 쓴다는 거죠. 정확하기랍니까? 신속하기랍니까? 그죠? 뭐 저렴하기랍니까? 경제적입니까? 편리합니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왜 씁니까? 미분류표 생성기. 미분류표를 만들어서 그걸 별도로 분류하기 위한 목적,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지난 보궐선거 하루 앞두고, 일찌감치부터 하게 되면 또 전파니까 보궐선거를 딱 하루 앞두고 트위터로, 카톡으로, 텔레그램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으로 열심히 손가락 쥐나게 어, 저 영상을 퍼뜨렸습니다. 이렇게요. 트위터 올려서 일단은 미분류표 여론조사 오십일 대 삼십육 박원순 후보가 압도적 우세였던 이천십사 년 유월 서울시장 개표에서도 당시 선관위는 박원순 표를 집중적으로 미분류로 보내는 짓을 했습니다. 오늘 보궐선거 선거에서도 보궐선거라, <laughs> 참, 이 손가락, 이 트위터는 수정하기 안 되잖아요. 삭제하고 새로 올리게 되면 이미 전파됐던 내용들 다 또 그 되니까 삭제할 수도 없고 그냥 내버려 뒀는데 제가 보궐선거라고 썼습니다. 오늘 보궐선거 개표에서도 이런 짓을 하지 못하도록 철저히 감시하고 핸드폰으로 촬영해야 합니다. 라고 보궐선거 전날 막 저는 제 나름대로 퍼날렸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우리 그 카톡에, 저는 카톡을 알림을 안 해놓는데 우리 한 오십 개 단체에 다 이름이 걸려있다 보니까 빠져나오기도 미안하고 또 하면 또 서운타 할지도 모르고 해서 그냥 놔두다 보니 정신이 없어서 카톡 알림 설정을 못하는데, 제가 그 오십 개 단체에다가 전부 하나하나 다 올렸기 때문에 혹시 카톡 보신 분들 제가 이거 퍼나른 거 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또 텔레그램으로도 이거를 또 우리 관련 단체분들한테 막 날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날 개표 당일날 핸드폰을 거기다 들이댔는지 촬영을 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런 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영상을 찍어놨으면 보내주면 참 도움이 될 텐데, 아무튼, 음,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 했는데, 예, 보면 혹시라도 격차를 줄이기 위한 시도가 있었을까? 격차, 즉, 어, 이십 퍼센트대 차이가 나는 것과 십 퍼센트대 차이 나는 것의 국짐의 입장과 위상과 그런 것이 다음 총선을 앞두고 수도권 의원들, 수도권에 있는 그 위기감, 그런 거로 해서 격차를 줄이기 위한 시도를 했을까? 했을 가능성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궐선거에서 우리가 어디든 선거에서 승리하면 십몇 프로, 십칠 퍼센트 차로 이겼는데 뭐 분석을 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생각할 수가 있겠죠. 분석을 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조작하는 당사자 얘기입니다. 조작하는 당사자가 뭐 이거 압도적으로 이길 텐데 뭐 분석까지 하겠어. 그러나 분석하겠다는 거죠, 제가. 그죠? 그래서 알아봐야 되고, 선거에 승리하면 분석하지 않는 경향을 이용해서 격차를 줄이기 위한 시도가 있었는지 여부 확인할 거고요. 그 다음 아무 짓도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 짓도. 아무 짓을 안 했다더라도 대단히 중요한 데이터를 거기서 우리는 얻게 됩니다. 그건 나중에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 짓도 안 했다 하더라도 그 데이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네. 그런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제가 여기서 보낸 사람 싹 지우고 그 다음에 제목도 싹 지웠습니다. 저한테 대표님 거짓말 했대요. 제가. 예, 이번 재보궐선거 나올 수 있는 겁니까? 무려 십칠 퍼센트나 이겼네요. 미분류표 뽑아서 조작한다면서요? 라고 저를 조롱하는 이메일을 보내신 분이 있습니다. 저한테 많은 비난이 오고 천안함, 세월호, 그리고 부정선거까지 이를 데 없이 저한테 또 제 이메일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비난, 비판, 욕설 그런 게 오기는 하지만 다 대부분 무시합니다. 무시하면 되는데 명백하게 우리 편인 거를 아는 분, 적어도 천안함 문제, 그래서 우리 편들, 그래서 진지하게 하는 질문에는 저도 진지하게 답변을 합니다. 천안함과 관련해서 의문점이라든지 그러한 것을 제기를 했을 때 저도 굉장히 진지하게 장문을 걸쳐서 해서 보내주고 이해를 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는데, 아, 그런 분 중에 한 분이 저런 거를 저한테 보내옵니다. 황당하잖아요. 저는 굳이 제가 지난 짧게는 지난 일, 일 년, 음, 일, 이 년, 지난 일, 이 년 계속 방송 중에서 개표 부정과 관련된 문제를 경고하고 알리고 했던 노력, 길게는 십 년 이상 걸쳐서 개표 부정 문제를 다뤄왔던 그 모든 이 과정을 통해서 이번 보궐선거에서 저 사람들이 조작하는 거를 못하도록 막는 데 역할을 했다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그것까지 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저렇게 말하면 안 돼요. 제가 무슨 거짓말이에요. 어, 십칠 퍼센트나 차이가 났으니 미분류표를 조작한다면서요? 라고 따질 일은 아닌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문제가 뭐다? 이러한 시각을 가진 우리 민주당 지지자들이 적지 않다는 게 현실이에요. 적지 않은 겁니다.
그것도 민주당 골수 지지자라는 분이 또, 어, 그 뭡니까? 무슨 권리당원, 권리당원이라는 분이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그분들이 개표 부정에 대해서 아직도 개념이 없다? 자, 첫째, 악마화는 박빙 때 활짝 핀다. 개표 부정의 꽃을 말하는 거예요. 개표 부정의 꽃은 박빙 때 활짝 핍니다. 박빙 때. 그런데 둘째, 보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개표 부정 때 활짝 피는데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더라. 다급할 때 무리수를 두더라는 거예요. 다급할 때. 저 사람들은 무리수를 둡니다. 예, 이렇게 무리수를 둬요. 그죠? 압도적인 편차가 나는 싸움에서도 이렇게 무리수를 두더라고요. 셋째, 이미 다 들켜버렸다. 다 들켜버렸어요. 개표 부정의 메커니즘이 완전히 노출돼 버린 거예요. 자, 이번에 국정원이, 이번에 국정원이 왜 부정선거 이슈를 가지고 나왔느냐가 여기에 연결됩니다. 이미 다 들켜버렸다. 이미 다 분석되어 버렸다. 국정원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선거 시스템을 보면 한심하기 짝이 없을 겁니다. 야, 저런 걸로 지난 십 년간 저렇게 해왔는데도, 야, 이게 세상을 발칵 뒤집힐 만큼 이슈가 되지 않는 게 신기할 거예요. 저도 이 노력을, 노력을 하면서도 화가 나지만 한편으로 참 신기합니다. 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어떤 분들인데, 얼마나 똑똑한 분들인데, 그렇게 영민한 분들이 이런 기계 하나가 하는 짓에 속아서 정권이 바뀌고 정권이 개표 결과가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들여다보지 못하는 시간이 이렇게 길어지는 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이미 다 들켜버렸다. 노출되어 버렸다. 예, 이렇게 그냥 미분류표 만들어서 생성하는 너무나 원시적이지 않습니까? 저 중등, 초딩 수준이에요. 초딩 수준. 초등학생도 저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거 이상하잖아. 안 되잖아. 이런 거 하면 안 돼. 우리 학교도 오엠알 카드 같은 거 다 저런 걸로 채점하는데 틀린 적 없어요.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누누이 외쳤죠. 어, 국짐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개표 부정. 투개표 미분류 철저 감시, 미분류표 촬영하자. 막 제가 떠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면 그들의 고민이 남았죠? 뭡니까? 기존 시스템 다 들켜버렸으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고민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사람들의 고민, 그들의 고민. 저는 개표 부정, 선거 부정 문제에 국정원이 개입했다고 전혀 생각지 않습니다. 전혀 생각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정원이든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든 위에 계신 분들이 대화해서 이 문제가 중요하게 다뤄지지도 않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만에 하나, 만에 하나 국정원이 생각할 때 저 시스템 저대로 놔두면 큰일 나겠다. 어? 이러다가 보수가 괴멸되겠다. 어? 국민들이 저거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이런 걸로 우리를 속였단 말이야 라고 하는 문제가 생긴다면 보수 진영이 괴멸되겠다고 해서 국정원에 대해서 경고를 해주고 싶어도 당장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신 노태악 위원장님은 무슨 소리 하는 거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부정이라니, 우리가 그런 거 한다고요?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라고 할 겁니다. 왜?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신 노태악 대법관님은 모릅니다. 비상임이세요. 비상임. 모릅니다. 안 가르쳐줍니다. 실무자들이. 이런 짓을 우리가 하고 있어요 라고 말 안 합니다. 누가 하는지도 몰라요. 잘 사실은. 시스템적으로 흘러가 버리기 때문에 국정원이 그랬죠. 언제든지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해킹해서 내용을 바꿀 수 있다라는 부분은 반은 맞는 말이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 그거 선관위에서 응? 순간 선관위에서 국정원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허술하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가능한 것은 사실입니다. 왜? 컴퓨터는 온라인상으로 연결만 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다? 국정원이 지적한 내용은 보편적인 만약에 해킹을 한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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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한 거예요. 지난 대선, 지금까지의 대선에서 이렇게 이렇게 부정을 해왔고 이렇게 조작해왔다고 말한 거 아니잖아요. 조작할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에 개표 결과도 바꿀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던져놓고 뭐 큐알코드 어떠니 뭐 이런 원론적인, 그러면서 민주당에서는 그러죠. 뭐 국, 이게 국정, 국정원이 정치에 개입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음? 그 또한 그래요. 그 본질이 아니란 말이에요. 국정원이 개입한, 국정원은 북한의 해킹도 여러 번 일어난 거를 중앙선관위에 알려줬는데 잘 듣지 않더라라는 고리가 뭐냐? 이 문제에 국정원이 개입하는 빌미가 그겁니다. 북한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미분류표를 만들고 그걸 어떻게 분류하는 것은 국정원이 언급을 전혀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부정선거의 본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스템을 써가지고는 큰일 나겠다라고 하는 위기감의 발로이고 중앙선관위에 대한 경고입니다. 근데 왜 하필, 왜 하필 보궐선거 하루 전날이냐? 보궐선거 하루 전날일 때는 그 전에 여러 루트를 통해서 이번에 그런 장난하지 말라는 시그널을 줬을 거라고 저는 추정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특히 작년 대선까지도 완벽하게 분류를 다 해서 분석을 다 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전국의 개표 상황표 전량을 다 입수해서 그걸 근거로 대선 무효 소송이 지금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국정원이 이거 모릅니까? 알죠? 제가 주장한 내용 다 들여다봤을 겁니다. 제가 분석한 내용 전부 다 봤을 겁니다. 저거 보고 다 보고 충분히 이해하죠. 왜? 저 제가 가진 능력보다 열 배, 백 배 더 많은 컴퓨터 전문가들이 거기에 즐비하다.
그죠? 시스템은 어떻습니까? 동시에 이백 명을 도청하는 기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건 온 국민이 다 아는 세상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 박사급, 그런 사람들이 즐비한 국정원이 봤을 때 이렇게 미개한 것 가지고 지난 십 년 동안 이런 짓을 해왔다는 게 얼마나 한심하기 짝이 없겠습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보수 괴멸한다는 위기감을 가질 만합니다. 그렇다면 국정원 입장에서는 선관위에 그런 짓 하지 말라고 경고할 만하죠. 그런데 그 경고를 받는 위에 고위직 사람들은 무슨 소리 하는 거요? 우리는 그런 거 부정 안 해요. 했을 거겠죠. 그러니 어떡합니까? 선거 하루 전날 발표를 해버린 거죠. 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괜히 해서 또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청, 청구할 게 빤한데 정보공개 청구해서 데이터 다 분석당해가지고 한 짓 들키면은 내년 총선 때 이 기계 써먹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예? 이 기계 없어서 만에 하나 민주당이 주도를 해서 수개표하자, 국민들이 수개표하자 해서 수개표로 흘러가면 보수 집권은 영원히 사라진다는 위기감이 왜 없겠습니까? 그죠?